네 여러분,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. 화엘티비인데 화엘티비의 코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제 말했던 비하인드 영상을 찍어 올리려고 하는데, 자, 이거를 자 이제 화엘이한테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엘이의 진짜 노래 실력이 궁금하시죠? 네. <laughs> 이번에 화엘이만 부를 거예요. 자, 그럼 화엘이한테 가겠습니다. 야, 화엘아, 야, 야, 야.
어, 왜, 왜, 왜? 너, 너 그, 어, 야, 난 노래, 네 노래 한번 듣고 싶거든. 노래방으로 네 노래 몇 점인지 듣고 싶거든. 한번 해줘, 해줘, 해줘.
아, 그러면 너 먼저 해.
이 치사한 놈. 무슨 노래 부를까?
음, 나도 네가 나라면 부를 테니까 너도 네가 나라면 불러봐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, 이 불안한데? 아, 나 왜 이렇게 불안하지? 불안한데? 아, 근데 왜 모비즌이 아직도 있지? 아, 기분 탓이겠지? <clears throat> 아, 진짜 기분 탓인가? 아, 아닌 것 같은데. 아, 그래, 기분 탓이라 믿자.
아, 지민 유나님이 부르신 네가 나라면 화유기의 오에스티였죠? 자, 그럼 이번에 화엘이부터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너 왜 존댓말 쓰니?
음, 어, 그냥.
<coughs> 아무 일도 아니야 잊으려 해도 머릿속에 네 말 떠나질 않아. 가시돋친 네 말 나를 찌르고 하루 종일 그 말 나를 괴롭혀. 네가 나를 알아 얼마나 알아? 뭐를 알아 나를 맘대로 하네. 보이는 게 난 줄 아는 거니 넌 다른 건 난 들리니? 너의 공간을 넘어 내 시간 속에 들어와 본다면 사실은 나도 너처럼 아픈 걸 알게 될 텐데 제발 네 말만 말고 귀를 좀 열어. 단 한 번이라도 한 번쯤 너도 내가 돼본다면 넌 잘할 것 같니? 만약 네가 나라면. <clears throat> 나라면 가시돋친 네 말에 난 또 고개 돌려. 아니라고 해도 난 또 내게 홀려. 시간을 돌려 다시 네 말 돌려. 사랑할 수 있을까 네가 나라면. 네가 준 상처가 다 물 때까지 네가 남기고 간 흔적만이 날 찾아와 널 떠올리게 해. 왜 오늘도 난 널 찾는지. 너의 공간을 넘어 내 시간 속에 들어와 본다면 사실은 나도 너처럼 아픈 걸 알게 될 텐데 제발 네 말만 말고 귀를 좀 열어. 단 한 한 번쯤 너도 내가 돼본다면 넌 다를 것 같니? 만약 네가 나라면, 네가 나라면.
아, 좀 잘 부르는데 내 예상 밖인데?
차가운 바람이 불면 난 네 말이 들려. 내 가슴에 박힌 그 말, 그 말이 난 너무 아파. 잠을 자려고 해도 난 네 말이 들려. 내 가슴에 박힌 그 말, 그 말이 난 너무 아파. 너의 공간을 넘어 내 시간 속에 들어와 본다면 사실은 나도 너처럼 아픈 걸 알게 될 텐데, 제발 네 말만 말고 귀를 좀 열어. 단 한 번이라도 한 번쯤 너도 내가 돼본다면 넌 다를 것 같니? 네가 나라면, 네가 나라면 조금은 달라졌을까? 네가 나라면 함께 할 수 있었을까? 네가 나라면 나쁘지 않았었을까? 에, 에, 네가 나라면, 네가 나라면 조금은 달라졌을까? 네가 나라면 함께 할 수 있었을까? 네가 나라면 나쁘지 않았었을까? 에, 에, 만약 네가 나라면. 좀 잘 불렀는데 이번에? 어, 나도 이거는 완전 잘 부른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아싸, 딱 구십 점! 어, 당신은 가수처럼 좋은 노래. 아, 이번에 네가 부를 차례지?
아, 이거 내 예상 밖인데? 아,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? 자, 화엘아, 사실은 자, 너를 위한 몰래카메라였어. 축하해. 너는 완벽하게 걸려들었단다. 이거 사실은 지금 방송 찍고 있거든. 야, 너 왜 욕 날리냐? 야, 연 날리지 마라. 야, 방송으로 지금 안 보인다고 지금 연 날리니?
아이씨. 야, 그래서 너 해야 된다, 이거 지금.
아, 나 지금 찾고 있잖아. 근데 나는 내가 이거 나 진짜 노래 가사를 모르거든? 운명이라면 오케이. 화육의 운명이라면 내가 진짜 몰라 미안한데. 그러니까 너도 함께.
응, 아니고요. 너 혼자 하세요.
아이, 치산. 그래, 나 혼자 한다. 나 혼자 해. 고음주의보 벤, 벤의 운명이라면? 아, 이거 내가 불러야 되나? 아휴, 나 이거 진짜 못하는데? <clears throat>
아유, 약돌이가 불러야죠. 그렇죠, 여러분? 아, 그랬대잖아. 빨리 불러.
아, 진짜 부른다 불러. 치사해서 부른다.
참고, 이거 코리 완전 못 부름.
It's we are destined. 운명이겠죠. 정해져 있는 거겠죠. 우리 처음 만남까지도 바꿀 순 없겠죠. 사랑이 끝나지 않을 거라면 달빛마저도 구름 뒤에 숨은 밤처럼 가슴이 까맣게 물들어요. 내리는 비에 그리움을 담아보네요. 혹시 그대가 날 잊어버릴까봐 운명이라면 받아들일게요. 사랑이란 게 죄가 된다면 다시 볼 수 있겠죠. 정말 사랑한다면 우리가 정말 인연이라면, 아, 우리가 정말 운명이라면. 와, 이제 반도 안 됐네. 별빛마저도 구름 뒤에 숨은 밤처럼 나도 따라 빛을 잃어가요. 부는 바람에 그리움을. 잠깐만요. 불안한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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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그 불안함이 맞았네요. 자, 이어서 부르죠. 실어보내요. 혹시 그대가 날 잊어버릴까봐 <clears throat> 운명이라면 받아들일게요. 이란 게 죄가 된다면 다시 볼 수 있겠죠. 정말 사랑한다면 우리가 정말 운명이라면.
밤, 밤새 내리는 빗소리마저도 슬퍼.
내 맘 아닌 것 같아.
너 왜 하냐? 아, 몰라 몰라. 아, 커져만 가는 보고 싶은 맘만 간직할게요. 나를 잊지 말아요. 제발. 운명이라면 받아들일게요. 사랑이란 게 죄가 된다면 다시 볼 수 있겠죠. 정말 사랑한다면 <clears throat> 우리 어, <laughs> 정말 인연이라면. 아, 가사 틀렸어. 정말 운명이라면. 너무 불렀어. 아, 이거 어떡해. 나 너무 못 불렀어. 아, 너무 못 불렀어. 아, 어떡하지. 나 점수 잘 안 나올 것 같은데? 나 구십 점 아래야. 점수는? 아, 에휴. 이런 망할 게임이라고.
응, 이거 앱이고. 야, 너 또, 야, 너 또 내 폰 들고 어디 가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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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?
자, 여러분. 자, 지금 비하인드 일 편, 일 편이 완성되었습니다. 자, 다음에 이 편도 다음에 또 올릴 겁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 봐요. 안녕. 내일, 내일 또 이어서 보내겠습니다. 아니면 한, 하루에 한꺼번에 올릴 수도 있어요. 작은, 이거 소리 작으신 분들은 소리를 좀 커주세요. 자, 그럼 내일 봐요.